아, 본문사 보시면 sighing deeply. 요거죠. 깊은 한숨을 쉰다라고 하는 거. The client withdrew again. Just how long would this take? Who knew? Another three, then four months passed, and finally half a year went by. 전부 다 시간이 지나갔다라는 내용을 언급해주고 있고, one day 어느 날 바트롤리는 marched in. 이제 어, march는 행진하다는 뜻이지. 그럼 어디로 이제 막 뛰어 들어갔다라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하면서 demanding that, that 이하를 요구하면서 되나요? 자, demand라고 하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우선은 분사 구문이다라고 하는 것 기억을 해주시고, 맞지? ing, pp 잘 골라주시고, 그 다음에 주절의 동사가 주장, 명령, 제한, 요구 동사가 왔을 때 that절의 내용이 반드시 뭐뭐여야 한다라는 당위성이 성립이 되면 that절의 동사 형태는 should 더하기 동사 원형, should 생략 가능. 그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 꽤 오랫동안 자신의 초상화를 안 보여주고 그래서 꽤 오랜 시간을 지나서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니 빨리 나한테 보여줘. 이런 얘기니까. 맞지? 그래서 that 이하는 show 자리에 보시면은 주어가 삼인칭 단수이지만 shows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show 자리에 shows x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you must be finished by now. 자, must be는 강한 추측, 뭐뭐 임에 틀림없다. 맞지? 지금까지 다 끝났으면 틀림없다. 이렇게 이제 가는 게 맞겠죠? I will see it, he shouted, asking with frustration. 자, frustration 한 뜻이 뭡니까? 음, 좌절, 분노, 어, 절망, 뭐 이런 뜻을 나타내고 있겠네요. Stepping from behind the curtain as though surprised by such anger, Levy said calmly. 질문한다. As though 품사는?
저기
예? No. 자, 일단은 as though 할 때 though는 접속사입니다. As though, as if 이거 들어봤죠? 그지? 자, 이제 그 문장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어쨌든 as though 품사는 접속사입니다. 맞나요? 그럼 뒤에는 주어 동사 문장이 오던지 아니면 주어 없애고 동사 형태를 ing나 피피로 바꾼 분사 구문 형태가 올 수가 있지. 맞죠? 그럼 as though 다음에 surprised 피피지. 맞죠? 자, 그러면 surprised 자리에 ing 형태 X.
이거 분사 구문이죠.
네.
원래는 he was가 생략됐습니다.
좀 앞에 것도 분사구문 아니에요?
앞에 것도 이제 분사 구문이 되죠. 예. 계속 stepping, 그 다음에 as though 다음에도 surprise 이 부분도 분사 구문 형태. 되나요? 음. Of course, you need only to ask. Needed only to ask. 자, need only to 부정사, 뭐뭐 하기만 하면 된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네요. 뭐뭐 하기만 하면 된다. 그 다음에 with that he pulled aside a curtain. 그 다음에 G라는 사람 stood for a minute in silence. 그 다음에 and then his mouth fell open. 이게 어떤 장면인지 상상이 됩니까? Fell open. Fell은 fall, 떨어지는 거고 open은 확 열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무슨 이 만화 영화나 이거 보면 와 하는 거잖아. 헐 하면서 이렇게 아주 어처구니 없는 그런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이런 표현을 쓰죠. 그 다음에 his eyes turned red and he grabbed what little hair he had left on his head. 으아! 이런 장면이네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자신의 초상화를 보고 아주 네. 이 부분 what부터 문장 끝까지 이 부분 잘 보시라. 일단 grab이라는 동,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고, 맞지? 그 다음에 what little hair 할 때 보시면은 자, 뒤에 hair는 little hair 할 때 hair는 명사죠. 전부 다 수식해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때 what은 어, 형용사 역할을 하면서 또한 양쪽에 동사가 있으니까 문장 연결하는 접속사 역할까지 같이 하네요. 맞지? 문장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명사 역할 같이 하는 거, 관계 대명사를 설명하는 거지. 근데 여기서는 관계 대명사는 아니고 관계 형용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his eyebrows become distorted. Distort는 이렇게 이 형태가 변형이 되는 게 distort거든요. 알겠나요? 그래서 뭐 뭔가 이제 찌그러지고 왜곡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distort고 he obviously didn't like his portrait, not a bit, then he exploded. 예. 뭐라도 이렇게 그 좋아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다라는 그런 얘기고 그래서 아주 화가 나서 폭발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